자, 옆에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멋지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직이 아니에요. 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잠시 기다려봅시다. 여러분, 방금 환호성이 굉장히 장난 아니었는데 저는요 목소리와 함성이 여기 앞에가 아니라 뒤에서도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즐긴다는 모습, 여러분들 이 자리를 함께 즐기러 왔다라는 모습들 뒤에 있으신 분들은 함께 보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박수 함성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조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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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제 목소리 좀 많이 키워주세요. 하나, 둘, 아, 아, 아. 제 목소리 더 올려주세요. 하나, 둘, 아, 아, 아. 손도 잡고 애매하면 아, 아, 아. 제 목소리 들리세요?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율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앞에 있으니까 속상하더라고요. 시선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봐. 그래서 이쪽으로 왔어요. 일부러.
저희 짧게 사운드 테스트 하나만 해보고 해도 괜찮을까요? 잠시만요. 오늘 이 노래 안 할 거랬는데 이제 나와라 고백 한번 setlist 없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백해줘, 저질러줘, 말 좀 해봐, 미치겠네, 늘어져라 네 입술만. 이제 나와라 고백.
지금 통화 기록에는 온통 너야. 뭐 먹을래? 사다 줄게. 너 친구끼리 다 이렇게 하니? 아까부터 제 인이어에 리버브 빼주세요. 제 인이어에 리버브 들어있는 거 빼주세요. 말 못하면 뽀뽀라도 하든가. 고백해줘, 정신 맞춰 말 좀 해봐. 미치겠네. 입술만 대면 될 것 같은데. 더 다가가 관심 꺼져. 신경 쓰여서 미치겠어. 이 노래가 끝나기 전에. 네?
괜찮게 됐나요?
건반 쪽에
아, 이때 성유리를 찾습니다. 남색 반팔에 남색 반바지를 가진 우리 성유리를 혹시 찾으신 분께서는 여러분 찾으시면 미아보고서 혹은 옆에 경찰복을 입으신 분을 꼭 찾아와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피자도 꼭 찾아주세요.
맞아요. 피자 찾았으니까. 아, 피자 맞아요. 치즈 피자도 5kg 정도의 갈색 소형견입니다. 안 보일 수 있어요. 이 밤에는 잘. 강아지 찾으시면요, 여기 앞으로 데려오셔도 괜찮아요. 예, 어쩔 수 없죠. 안 보이니까 너무 사람 많으니까. 계속 나오죠. 왠지 아세요? 아직 못 찾았으니까 그래요. <laughs> 찾아주세요. 네. 성률이는 네, 우리 박성률이 13세 혹여나 목소리를 듣는다면 야광봉을 들고 있거나 경찰복을 입으신 선생님들에게 가서 위원분들에게 가가지고 저 여기 있다고 꼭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따가운 시선 속에서 이제 시작을 알릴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저는 딱 한 가지밖에 부탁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박수 함성 열심히 쳐주세요 이런 말밖에 못하거든요. 그래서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팝과 모던록을 추구하는 너무나 멋진 밴드죠. 우리 소란을 소개하겠습니다.